십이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농기계 십칠억 원 상당을 사들인 것으로 꾸며 도주를 사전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. 농협은 연말에 재고 현황을 파악하다 불법 사실을 뒤늦게 발견하는 등 관리 감독의 허점을 드러냈습니다.
연말 저희들이 지나면 결산 업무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눈치를 챈 거죠.
경찰은 횡령한 돈의 사용처에 대한 조사와 함께 피의자 가족이 공모했는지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엔엔 최광수입니다.
어제 여덟 시 뉴스에서 보도해드린 이른바 백화점 갑질 모녀 사건에 대해서 파문이 가라앉지 않고 경찰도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 한 대형마트에서 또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화강윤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서울 중구의 한 대형마트 로비입니다. 한 삼십 대 여자가 보안업체 직원의 멱살을 잡고 욕설을 퍼붓습니다.